안녕하세요. 쿤타라입니다. 피 g 의 관광 도시 데나라우를 방문했습니다. 크루즈룸의 TV에서 매일 기항지에 투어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매일 전일 오후에 이길 일정표를 룸으로 배달해 줍니다. 노르지안 크루즈 앱에서도 확인 가능합니다. 아니 벌써 해가 떴습니다. 이곳은 한국보다 3시간 일찍 아침을 맞이합니다. 텐나라우는 관광도시이지만 항구가 작아서 펜더보트를 이용합니다. 펜더보트가 작아보이지만, 여행을 겪을 아, 아, 수 있는 곳입니다. 아, 보시다시피 정상였습니다라 <목소리도> 항구 주변에는 지역 투어사, 부스들이 많이 보입니다. 우리는 자유투어로 쇼핑 센터에서 시간을 보낼 예정입니다. 항구에 페리터미널이 있어서 데이투어로 선포 다녀오는 것도 좋을듯 합니다. 기념품 상점 민도 쇼핑하고 있습니다. 무엇에 쓰는 물건인가 직접 시범을 보여주시네요. 아이 악기구나, 예 전구가 아니라 악기 악기. 쇼핑몰 주만광장입니다. 에서 버스킹도 하고요, 전통 댄스도 보여줍니다. 오바가 <목소리가> 참 <꼬마가 엄청> 귀엽죠. <목소리가> 은행도 있어서 환전 및 ATM으로 출금도 가능합니다. 피지돈이 남아서 젤라또 사 먹으려 하는데 연금 사자리랍니다. 올리 카드만 된답니다. 피지를 여행하려면 신용카드와 현금은 필수입니다. 전통 댄스팀 같은데 좀더 가까이에 보려고 갔더니 카바 음료 체험을 권하더라구요. 카바 음료는 중재 i s What's thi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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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 h a 고 s t 라 Let's go. Thank you. <웃음> <웃음> 오늘은 반말이라서, 반장에서 삼성충비를 주고 합니다. 마지막에는 관광객들과 함께 전통춤도 추네요. 집속에서 <목소리> 춤을 배어 함께 댄스 공연도 합니다. 흥이 절로 나서 엉덩이를 흔들고 있네요. 라인 베스처럼 함께하니 흥이 배가 됩니다. 현지인 기념품 가게들입니다. 오늘 오전은 이렇게 보내고 크루즈로 뒤선했습니다. 오늘은 피지의 수도 수바에서 버스로 시티투어를 할 것입니다. 사전에 신청한 익스크루션 티켓을 들고 버스로 향합니다. 가이드가 시내 주요 관광지를 아, 꾸며 Germany, a 며 설명을 해줍니다. Ladies and gentlemen, we e uh -huh. so are a l

entrance of the presidential palace. For a picture uh, or a photo stop, we've really <laughs> the just-explained <laughs> <first> <laughs> saying that Fijians were not only from Africa. We are of Melanesian, Polynesian, and Micronesian. The countries were known as the Lapita Quarters. We have the Lapita people here in Beijing. All of those findings, you can find them at the the cinemas Why is that? we is that McDonald's there. The world's favorite restaurant. Sukuna Park. I hope you're enjoying yourself so far. Yeah. On the right, I think it's when the British were here. So, uh, we still maintain the structures that we've done renovations uh, over the years. Eh? <laughs> we'll get over here. Yeah. Still in the right. Ladies and gentlemen, uh, is the first Uhm still on the right, coming up the old Colonial building on their... the back of the base. Colonial on Climate and statistics. And still on the right hand side is the uh, United Nations office in the South Pacific. 인지하우스입니다이 동상은 타코바우 동상입니다. 코바우는 히지를 표한 부족장으로. 독립 영웅이자 초대 총리로서 영국과의 하량 증서를 작성·서명함으로써 당시 최강국인 영국의 영국령으로 보호를 받게 한 사람이다. 남태평양의 나라들은 개신 기독교 종교인이 상당수라고 합니다. 영국과 미국 프랑스 등의 나라로 존재하기 때문이죠. 경찰차가 에블런스 같네요. 피지 유지엄을 방문했습니다. 박물관 유물이 별로 없을 것 같았는데 의외로 1, 2층으로 볼거리가 상당수입니다. 관람이끝나면 간단한 다과를투어사에서 제공합니다. <목소리도> 대통령 관저뒷문이랍니다 공동묘지입니다.

돌아올 때는 프린스 로드로 오는데 산악길이 다 꼬불꼬불한데 피지에 자연경치를 잘볼수 있는 드라이버 코스랍니다 프린스 로드의 끝부분 언덕이 수바의 뷰포인트입니다. 우리 크루즈 항구 주변이 잘 보입니다. 항구 앞에 전통시장입니다. 내 쇼핑몰에 잠깐 들렸습니다. 기념 사진 한컷 하고 갑시다. 여기서 화장실도 가고 기념품 구입도 했습니다. 미국 달라미 카드 결제 가능합니다. 이곳 원주민의 주식인 카사바입니다. 창 밖에 우리 크루즈가 보이네요. 반가운 삼성 브랜드. 정부청사 멜버트 공원입니다. 오늘 학기이면 투표 이벤트가 있는 날이랍니다. 이벤트 행렬이 지나갈 때까지 타협 없이 기다렸습니다. 인디언들은 영국이 식민지 개척 당시 이주한 사람들이랍니다. 전시의 인도계가 전체 인구의 38%나 차지한다고 합니다. 단신히 흥렬해 옆길로 지나갔습니다. 여기는 피지 대통령 집무실과 집이 있는 관저 정문입니다. 관광객은 금위병과 한컵 기념사진을 남깁니다. 관저내부는 출입할 수 없고 이렇게 밖에서만 바라보았습니다. 그란드퍼시픽 호텔입니다. 피지를 방문하는 각국 정상들도 이용하는 숙소로서 정부청사와 대통령관저 사이에 있습니다. 또한 이 호텔은 1914년에 문을 연이 호텔은 한때 남태평양의 진주라고 불릴 정도로 유명했답니다. 엘리자베스 2세 여왕도 방문했던 곳으로 피지의 역사와 문화를 담고 있는 상징적인 장소이랍니다. 정부청 사역 피지 중앙우체국입니다. 수바다운타운의 나투스쿠나 공원입니다. 피지의 독립영웅인 나투스코나 병을 기리는 곳으로 피지 독립기념일 행사나 다양한 축제가 열리는 곳 이랍니다. 수바 항구 앞 전통시장 전경입니다. 오늘 투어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은 피지의 두 번째 큰섬 바누아레구 섬 위사부사부를 방문했습니다. 이번 여행에서 비가 온 날은 오늘뿐이었습니다. 크루들이 텐더 보트를 내리고 있습니다. 수어대가 보입니다. 크루즈에 있기엔 답답하고 해서 바람도 실검 자유토 나왔습니다. 간간이 미슬비가 내리는 아침입니다. 항구 주변 도시를 둘러보기로 했습니다. 원주민들의 기념품 상점입니다. 판매하는 품목도 비슷하고 미안하지만 우리에겐 흥미가 없네요. 이슬비 내리는 항구의 전경을 보며 해변 공원 산책을 했습니다. 텐더 보트가 부지런히 들락거립니다. 오늘따라 우리알배 님도 발걸음이 가볍네요. 거리 원주민 노점에는 싱싱한 먹거리가 있습니다. 아, 이런 거야. 올라. 가지지. 사자 봐. 아 타사바는 뿌리식물로서 고구마와 비슷한 맛과 질감을 주는 데 피지 원주민들의 주식이랍니다. 와 파인애플 아잘 익었다. 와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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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게 뭐 사부사부 다운타운 마켓을 방문했습니다. 많이 오던 분의 문제기로 있네요. 폴리스카가무슨넬로 여기에 있지. 리가 화부터 시작했습니다. 투어를 중단하고 크루즈로 컴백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